우리는 매일 수많은 말을 주고받습니다. 대화방, 회의실, 식탁 위 말은 끊이지 않죠. 그런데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말은 오갔는데 정작 마음은 전혀 닿지 않았던 순간, 말을 쏟아냈지만 오히려 오해만 깊어진 순간, 불교는 우리에게 충격적인 통찰을 줍니다. 진정한 소통은 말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침묵에서 시작된다. 오늘 우리는 침묵의 힘이 어떻게 진정한 소통으로 이어지는지 불교의 가르침을 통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현대인은 소통의 도구를 셀 수 없이 많이 가졌습니다. 휴대폰, 에스엔에스, 메신저, 화상회의, 언제 어디서든 대화할 수 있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소통의 도구가 늘어날수록 정작 진짜 소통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을 많이 했는데 왜 서로 더 멀어진 것 같을까? 오해를 풀려고 했는데 대화가 오히려 상처가 되었다. 이것은 우리가 말의 양만 늘리고 말의 깊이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깊이를 회복하는 열쇠가 바로 침묵입니다. 불교 경전에는 말과 침묵에 대한 가르침이 자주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팔정도의 한 가지, 정어입니다. 정어란 올바른 말을 의미하는데 여기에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진실을 말할 것, 이로운 말을 할 것. 이 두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다면 차라리 침묵하는 것이 낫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쓸모없는 천 마디의 말보다 이로운 한마디가 더 낫다. 즉, 불교에서 침묵은 단순한 말하지 않음이 아니라 말을 가다듬고 마음을 비추는 준비의 과정입니다. 불교적 관점에서 침묵은 단순한 정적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깊은 힘이 깃들어 있습니다. 자기 성찰의 힘. 침묵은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말을 멈추면 내 안의 감정과 생각이 드러납니다. 내가 지금 화가 나 있었구나. 사실 두려움 때문에 저런 말을 했구나. 이렇게 자기 내면을 비추는 순간 다른 이에게도 더 정직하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상대를 받아들이는 힘. 침묵은 상대의 말을 진심으로 듣는 공간을 열어줍니다. 상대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내 의견을 던지는 순간 우리는 이미 상대를 닫아버린 것입니다. 침묵은 상대의 이야기를 온전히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말에 무게를 더하는 힘. 침묵 뒤에 나온 말은 가볍지 않습니다. 고요히 머물다 건네는 한마디는 천마디 말보다 더 깊이 상대의 마음에 닿습니다. 불교 역사에는 침묵의 힘을 보여주는 일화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붓다의 연화설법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어느 날 제자들에게 말 대신 연꽃 한 송이를 들어 보였습니다. 모두가 이해하지 못했지만 가섭존자만 미소 지었습니다. 그 순간 말이 아닌 마음으로 법이 전해졌습니다. 이 일화는 언어를 초월한 소통, 즉 침묵 속에서 이루어지는 소통의 가능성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 일상에서 침묵을 실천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대화를 시작하기 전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마음을 비우기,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기, 대화 중 불필요한 반박이나 자기 방어 대신 침묵으로 수용하기, 화가 날 때 즉시 말하지 않고 침묵으로 감정을 가라앉히기. 이 단순한 실천이 우리의 관계를 바꾸고 더 깊은 이해와 존중을 가능하게 합니다. 불교 수행 중에는 묵언수행이 있습니다. 말을 하지 않고 일정 기간 지내면서 내면과 더 깊이 마주하는 수행이죠. 처음에는 어색하고 답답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내면이 맑아지고 말의 진정한 의미가 선명해집니다. 이 수행은 현대인에게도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관계 속에서 불필요한 말보다 존재 자체로 전하는 울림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는 흔히 소통을 말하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불교는 말합니다. 진정한 소통은 침묵에서 시작된다. 침묵은 마음을 비추고 상대를 받아들이며 말에 무게를 더해 줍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더 깊은 이해와 연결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 다음에 누군가와 대화할 때 말을 하기 전에 잠시 침묵해 보십시오. 그 짧은 고요 속에서 진정한 소통이 시작될 것입니다.